오늘 소개할 무기, 패치가 되지 않는 한 사용하기 애매하지만 재미있는 기능이 있는 무기, 카리아의 마술검입니다. 근력, 기량, 지력 보정의 마검 사용 무기이며 마법을 시전할 수 있는 검입니다. 지팡이 대신 촉매로 마술을 사용할 수 있는 무기인데요. 이 무기의 크나큰 문제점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지팡이를 들듯 보조무기로 사용하면 주무기의 전해 대신 마법을 시전하게 되며 단석으로 강화하는 일반 무기이지만 성질 변환이나 전해 부여가 되지 않는 그런 무기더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법을 사용할 수 있는 무기이지만 마술 보정치가 없다라는 점인데요.
뭔 개소리야!
촉매 장비를 잘 보면 마술 보정치라는 게 존재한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무기는 촉매로 사용하는 무기이지만 이 보정치 표기가 존재하지 않는 무기인데요. 정확히는 존재는 하지만 이게 표기가 되지 않는 것이라고 하며 이 지팡이에 비해서 꽤나 낮은 보정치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즉 검으로 마법을 쓸 수 있는 간지를 가지고 있는 무기이지만 검 자체적인 성능도 지팡이로서의 성능도 애매한 그런 무기라는 말이죠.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요? 패치를 해줄지? 네, 편집이 끝나자마자 패치가 떠있더라고요. 그래서 업데이트를 받고 본서버에서 다시 확인을 해봤습니다. 지력 보정치가 S로 상당한 상향을 받았고요. 상향 전과 같은 세팅에서 테스트를 해보면 딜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팡이에 비해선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마법 쓰는 검이 탐나는 분들은 충분히 가지고 놀만하지 않을까 생각을 바꾸게 되었습니다.